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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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접시 달래.
내가 이거 내 젓가락 닦아가지고 할게.
와, 무슨 면보다 풀이 더 많네.
아니야, 근데 맛있어.
음. 안 찍나, 자영아.
괜찮아.
동영상. <laughs>
먹어볼까, 우리?
아, 맛있다.
맛있겠지? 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음. 이건 뭔데?
잘했지, 잘했지?
와.
잘했지?
음. 이 먹는 거가.
이게 감태인데, 이거 비싼 그 감태 알지?
어, 아, 감태. 음.
이렇게 싸서 먹어야 돼. 이거, 야, 너네 다른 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. 차영아, 이거 먼저 먹어.
위에 그 크림이 그런 건가 봐.
응.
그 뭐라노? 게살. 되게 예쁘게 나온다.
엄청 예쁘지? 이거 먹어봐.
음.
근데 싸잖아.
음, 싸나, 여기.
엄청 싼 거지. 사천 원, 오천 원, 팔천 원,
가성비치고 진짜 괜찮아.
음.
이거 삼천 원.
삼천 원.
음.
빨리 먹어봐, 이거.
여러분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